제 곁에 삼성 라이온즈의 지금 이 뭔가 좀 거만한 듯한 아이언맨, 예, 이분과 지금부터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. 이 코너는 여러분께서 그 이 복면 속에 가려진 주인공이 누군지를 맞춰주시면 돼요. 그리고 댓글이 삼백 개가 기준입니다. 정답자가 삼백 명이 안 넘으면 이 코너 폐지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여러분께서 좀 많이, 어, 좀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난해 그래도 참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뒀고 이제 그 풀타임으로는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하게 되는데 뭔가 좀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?
어, 일단 뭐 작년에는 아무 생각 없이 했기 때문에 좀 더 어려웠던 것 같고요. 올해, 이제 올해는 이제 뭐 작년에 어떻게 했는지 알기 때문에 뭐 선수들의 성향이나 뭐 구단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선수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경기 때나 뭐 좀 더 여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지금 근데 이 복면 때문에 코가 이렇게 좀 눌려서 그런지 굉장히 좀 이승엽 선수를 성대모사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, 들거든요. 안녕하십니까, 이승엽입니다. 이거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은데.
아, 혼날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예, 바로 이 선수를 여러분께서 맞춰주시면 되겠고요. 여러분, 여기 어디냐면요, 그 모 그 커피 브랜드죠. 엔젤리너스라는 브랜드의 그 대구의 한 그 점포예요. 근데 여기가 엔젤리너스 진갑용점입니다. 사실 저는 그 말로만 들었거든요, 그동안. 진갑용 선수가 커피 전문점을 열었는데 내 이름이 있다라고 계속 주장을 해서 그동안 사실 안 믿었어요. 근데 오늘 제가 그 은퇴 이후에 처음 와봤는데 진짜 이름이 진갑용 점이에요. 거기에 또 얼마나 노골적이냐, 여기 딱 따라와 보세요. 여기 따라와 보시면 여기 입구 쪽에 진갑용 선수 사인이 있어요. 사진, 이 사진과 더불어서. 예. 진갑용 선수를 볼 수가 없네요.
사장님도 뭐 그 장사가 안 되는데 오고 싶겠어요? 손님이 바글바글 해야지 오고 싶은데.
이 정도 규모로 하면은 그래도 좀 잘 좀 재테크를 해놓은 거 아닌가요?
그렇죠.
건물도 이거 보니까 이렇게 삼 층 규모면
네.
집 좋다 근데.
본인의 건물이라고 했을 때는 괜찮죠.
그랬을 때
음.
때, 그랬을 때는.
괜찮은 거죠. 어, 그랬을 때.
네.
야구 선수들이 재테크를 좀 이렇게 부동산 쪽으로 많이 하나요?
저는 하지 않는 편이에요.
뉴욕에 집 있다면서요?
아, 그, <laughs>
뉴욕에 지금 있어? 미국 어디에?
그건 재테크가 아니라 제가 살려고 한 거였잖아요. 제가 미국에 있었을 때.
아, 아, 예.
음,
재테크는 아니었죠.
근데 그게 이제 재테크가 된 거네요.
그렇죠. 이제 나중에 된 거죠.
어, 나중에. 진갑용 선수가 안 올 건가 봐요.
못 와요.
음.
바쁘겠죠. 여기서 잘 안 되는 거 딴 데서 메꿔 하니까.
여기 지금 상황 또 오면 또 돈 들어가요, 지금.
<laughs> 또 우리 먹은 거 공짜로 해줘야 돼.
<laughs> 저희 다 자비로 샀습니다.
아, 그렇죠.
정말 자비로 샀습니다. 예?
공짜로 해줘야 돼.
저희의 그 원칙은 무협찬, 무협찬의 원칙.
네.
야구선수의 재테크와 또 미래까지 확인할 수 있었던 아주 뜻깊은 시간이 아니었나 싶네요. 무대본 무협찬으로 진행되고 있는, 어, 정우영의 히든클립. 정말 결론 없네요. 예, 진갑용 선수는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거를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립니다.